아, 여전히 우리는 구원의 길을, 그러면 인간하면은 구원의 길을 늘 쓰세요. 쓰면은 첫째, 어, 길이 보이고, 그 다음에 전도도 하나님이 가진 자를 열게 하시죠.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찾아오셨죠. 증거가 뭐냐? 제일 일 시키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복부터 주셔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서 정복하고 다스리도록. 여러분, 음, 하나님 만난 자가 정복 다스림이 기질만 아니에요. 우리 피돌림이 달라요. 그렇죠? 그리고 이 장 십칠 절 약속을 했어요. 이거는 소, 어, 꼭 지켜라. 아, 안 지키면 선악과 따먹지 마. 따먹으면 죽는다 했어. 근데 인간은 절대 하나님을 떠나는 순간부터 모든 것을 잃어버려요. 다 잃어버려요. 이 자체를 잃어버리죠. 그죠? 그래서 결코 죽지 않는다. 제일 중요한 거는 뭐냐면 하나님 필요 없다는 거예요. 그 자체가 죄죠. 그죠? 그래서 요한복음 십육 장 죄가 뭐냐? 안 믿는 것. 무서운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자가 참 소수예요. 그래서 사단. 뭐 늘 사단에게 잡히죠. 요한일서 삼 장 팔 절. 이 부분이죠. 죄를 짓는다는 마귀에게 속하네. 아니, 무슨 얘기예요. 그래서 영원히 분리가 돼요. 인간은 돌이킬 수 없는 이제 하나님하고 길을 잃었어요. 이게 이, 이 자체도 몰라요. 왜? 눈에 안 보이기 때문에. 이 어두움의 이 문제는 어, 문제를 당해봐야 안다니까. 그래서 계속 뭐냐, 영적 방황이에요. 영이 방황한다니까. 그래서 어디에 걸려드느냐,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 너희 아비 마귀요. 그러다 보면은 정말 어, 우상이 뭐냐, 다른 게 우상 아니에요. 골로새서 삼 장 오 절에 보면 탐심이 우상이에요.
우리는 죽을 때까지 뭐 바라게 해야 되냐? 주바라게 해야 돼요. 예. 그러니까 내 짐지는 게 뭐냐? 마음의 짐, 육신의 짐, 생각 모든 것에 짐지고 사는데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는 짐지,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은 다 내게로 오래. 짐 해결하지 말고 오지 말고 짐 가지고 오라 했다니까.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은 다 내게로 오래. 그냥 어떤 사람은 담배 끊고 술 끊고 예수 믿겠다 아니고 괜찮아 다 하지 마. 그대로 오라 이러는 거야. 그 육신의 모든 병이 영육에 병들죠. 아, 그래서 사도행전 팔 장 칠 절 팔 절 거의 다가 아닌 것 같아도 이래요. 많은 사람에게 붙었던 더러운 귀신 여기에 걸려드는데 그건 당연하죠. 그죠? 그렇게 내세는 말할 것도 없이 심판이에요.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 이 사람들은 내 생명은 내 건 줄 알잖아. 아니에요. 우리는 아니죠. 우리는 내 것이 아니에요. 그래서 후대, 후대에게 대물림을 주죠. 무슨 대물림을 줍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이십 절. 하나님 없는 문화를, 하나님 없는 생각과 마음을, 인격을 심어주면 안 되죠. 늘 여기는 저주예요. 저주. 지옥이 따로 없어요. 여기 있으면 지옥이에요. 근데 해결할 방법이 없기 때문에 로마서 오 장 팔 절. 해결할 방법이 다른 게 있으면 다행인데 없어요. 없으니까 십자가를 줬어. 절대 해결 안 되기 때문에 십자가로 해결하셨어요. 그래서 딱 이 길을 연결해야 되는 게 우리가 아직 때, 이, 이 가운데 있을 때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지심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확정하셨는데 그것을 확정하는 게 뭐냐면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이에요. 믿기만 하면 내 말도 또 나 보내신 자 믿기만 하면 심판에 이르지 영생 얻었고 진행되고 있어요. 믿으면 구원 얻어요. 그래서 심판에 이르지 않는 증거가 뭐냐? 여기는 사망이다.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다 그랬어요. 그런가 하면은 더 확정적인 것이 십구 장 삼십 절이에요. 다 이루었다. 무슨 성경을 보다가 어느 요절 하나가 딱 마음에 꽂혀야 돼요. 다 이루었다. 무엇을 다 이루었냐? 인간 문제는 해결해 다 끝났다니까요. 예수는 그리스도. 그래서 인간의 모든 문제는 그리스도 아니고 해결할 길이 없어요. 절대 안 되니까 예수가 십자가 지셨다니까요.
그래서 우리에게 이문 떠났으니까 길 잃었으니까 길을 찾도록 하나님 만나는 길, 요한복음 십사 장. 그리고 죄에서 묶였으니까 죄에서 해방받는 거는 예수 외에는 없어요. 어, 지옥이 따로 없어요. 이 땅이 지옥이라니까. 사단. 그러면 영원히 승리하죠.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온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 자녀 확신 가지면 돼요. 사람들은 다 그래요. 문제 오면은 하나님이 안 보여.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말씀 보고 기도를 계속하면은 보여요. 어, 알고 계신다. 하나님이 알고 계신다. 자녀를 생명, 아까 우리 피와 살을 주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다. 하나님 자녀. 그래서 영원한 신분을 준 거는 누리라고 줬어요. 예, 누리라고 줬다니까, 신분은. 왜? 내 안에 성령이 역사, 성령이 내 안에 내주한다니까요. 그죠? 성령이 우리를 인도하시고 성령이 우리를 역사하는 것이 뭐냐? 좀 내가 공짜로 주겠는데 내가 너 안에 있다는 거야. 내가 너를 책임지겠다. 너가 정말 기도하면 응답하겠다. 예, 예. 권세를 줬어요. 권세는 뭐냐? 사용해라고 줬어요. 사용이라고 줬어요. 왜? 사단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사단을 꺾는 권세. 우리를 돕는 천사가 있어요. 결정적인 순간에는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다니까. 우리가 지옥까지 사는 게 아니라 천국까지 살아야 된다니까. 예수는 그리스도 이 가지고 천국까지 살아야 된다니까. 그래서 우리는 목표가 뭐냐? 우리 후대에게도 유산이지만은 세계복음화예요. 그래서 땅끝까지 증인이라니까. 내 있는 곳에 내 자신이 세복 가지면 돼요. 그럼 세계복음화죠. 늘 가지시면은 어, 성경도 보이고 기도도 되고 어, 전도도 되고 그래요. 그죠? 그래서 늘 쓰세요. 자, 어, 복음이 정확하게 뭐냐? 예수는 그리스도요. 이거 얘기하는데 망가져서 해결할 길이 없기 때문에 그리스도가 완벽하게 해결하셨어요. 이렇게 늘 기억하셔야 돼요. 모든 문제 해결.
이게 오늘 진정한 감사 회복이에요. 예수가 그리스도인 것이 믿어지는 순간 진정한 감사가 돼요. 그죠? 그게 내가 어디 있었냐? 창세기 삼 장에 있다가 삼 장 십오 절로 바뀌었다니까. 아, 절대 안 되는 인간이 절대 되는 인간으로 바뀐 것이 그리스도만이 우리 모든 것을 해결하신 거죠. 자, 기도 부분을 좀 잘, 자, 보고 말고 기도만 되면은 살아남아요. 기도가 안 되면은 그냥 들은 소리예요. 아무 힘이 없어요. 그렇죠? 어떻게 기도하냐? 꼭 이렇게 하세요. 들숨. 지금 뭐 호흡해야 돼요. 호흡해야 내가 살아나요. 모든 병은 내에서 자꾸 병이 오니까. 그렇죠? 주 예수 그리스도요. 이것만 하면 돼요. 주 예수 그리스도시요. 어디, 그러고는 뭐라 말하면 되느냐? 그분이 보좌에서 시공간을 초월해서 나를 능력으로 붙드시고 아, 나를 이삼칠 빛으로 인도하신다니까요. 이걸 기도하셔야 돼요. 근데 이걸 하면은 진짜 내 영이 다르다니까. 그리고 그분이 뭐 하길 원하냐? 계속 내 형상이 회복되기를 원한다. 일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 회복이라. 그렇죠? 형상. 그래서 내 영혼이 회복되기를. 이 장 칠 절. 그리고 말씀이 회복되기를. 이, 이 주 예수 그리스도시요. 그리고는 요거 그냥 읽어도 돼요. 요거에 숨 안 쉬고 좀 해보세요. 절대 달라요. 요 하기보다는 여 하는 게 낫겠네. 그렇죠? 날숨이에요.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왜 이거냐? 바디매오의 기도예요. 근데 내가 오늘 책을 줄 테니까 순례자의 기도에 이게 나와요. 어떻게 하면 쉬지 말고 기도할 수 있을까? 이거를 이 두 단어 가지고 이 사람이 완전 쉬지 않고 기도하는 법을 배우고 호흡을 배워서 벌써 이게 오 세기에 지은 책인데 그래요. 그래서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러다 보면은 여러분이 그 업이라든지 현장이라든지 여러 가지 기도 제목들이 있잖아요. 요거 조금 급하게 하면 돼요. 그래서 어.
또 남을 아픈 사람 위해서, 힘든 사람 위해서 이런 걸 조금 할 수 있는 데가 돼요. 우선은 요것만 해도 돼요. 주 예수 그리스도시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요것만 해도 돼요. 제가 이거를 지금 요 그룹이 있어요. 이거를 하는데 많이 은혜를 어, 확인하고 그러죠. 전도. 정말 여러분 잘 기억해야 돼요. 창세기 삼 장의 문제에서 문제에 빠진 자에게 답만 주면 돼요. 그렇게 어떤 의미에서는 이 목회자가 답이 없으면 참 헤매겠지만 언제든지 답을 줄 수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만이 답이에요. 아, 예. 이걸 딱 가지고 있으면 당연히 오늘 본문의 말씀같이 믿음의 역사가 일어나요. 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데 역사가 일어나야죠. 그죠? 전도는 내 행위보다는 내가 바뀌어요. 내가 이게 되면은 남에게도 이걸 줄 수 있죠. 자, 렘넌트에게 정말 어, 렘넌트가 아이가 항상 아이들은요 하루에 사백 번 웃어요. 근데 나이 들어서 한 번도 안 웃는다니까. 어. 항상 기뻐. 아이들은 항상 기뻐해야 돼요. 그래서 아이들을 특별한 일 외에는 야단치지 말고 그냥 말로서 해야 돼. 하고 사단의 통로되는 거, 거짓말을 하는 거에 대해서는 혼주를 내야 된다니까. 항상 기뻐하지 마. 쉬지 말고. 아침 저녁 하루에 다섯 번을 기도하는 습관을 들여요. 밥 세 끼 먹고 아침 저녁으로. 범사 감사. 아이들도 감사가 없다 그래요. 근데 가만히 이래 얘기하다 보면 이제 어, 학교가 좋다, 감사하다, 뭐 교회 가서 좋다, 친구가 있어 좋다, 뭐 다 말해. 근데 요 말만 안 하길래 요걸 다시 말해줬어. 예수 그리스도께 감사해라. 이 모든 것을 지속할 수 있는 부분이 이거라니까. 그렇죠? 그럼 어떻게 또다시 물어야 돼? 너의 길이잖아. 주인이잖아. 너의 해방자잖아. 사단을 승리한 승리자잖아. 여기에 대한 감사가 있어야 돼요. 그렇죠? 여러분 이 메시지를 늘 그냥 듣지 말고 다 내 것으로 자꾸 들으면은 어느 날 자꾸 이제 우리 자신이 치유되고 회복되고 또 어, 말씀이 마음판에 딱 당기면 되죠. 그래서 어, 어떤 목사님 그랬다잖아요. 정말 주일날 어, 은혜 못 받고 하다가 조금 생각 바뀌는데 큰 은혜 받았다죠. 자, 주일날은 예배 이게 안 되면은 어, 좀 이게, 이게 어디까지 가느냐, 한 육십, 칠십까지 갑니다. 큰일 날 일이죠. 그래서 말씀을, 그래서 여기에서는 말씀을 꼭 잡아라 그랬어요. 내가 육 일 동안 응답받을 거 하나만 딱 잡아라. 그럼 진정한 감사는 예수 그리스도로 한 나의 주, 나의 주, 나의 그리스도 되면 되죠. 그러면은 어떤 일 회복한다니까. 쉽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러면서 또 한 가지 기억해야 될 거는 추수감사. 감사 행사가 행사가 아니죠. 정말 아니고 깊은 감사가 있어야 되죠. 그래서 성경이 말하는 거는 키가 뭘 말하냐. 진정한 감사. 운명이 바뀐 거예요. 뭐 때문이죠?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운명이 바뀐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까 삼 장을 읽었어요. 그렇죠? 어쨌든 우리가 이게 안 되면요 큰일 나요. 그렇죠? 그래서 죄와 사단에서 있었는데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했다. 그걸 꼭 기억하면 되죠. 그래서 그럼 구체적으로 뭘, 뭘 어떤 일이 일어났느냐 하면은 어, 세계 운명이 바뀌는 날이 있었어요. 출애굽이에요. 이스라엘 백성은 출애, 애굽에 가서 죽는다 이랬는데 빠져나왔어요. 이게 전 세계 운명을 바꿨어요. 여기에 대한 감사가 있어요. 그럼 나 개인이에요. 내 개인도. 내 개인도 아, 내가 예수 믿는다. 여러분, 저는 아무 예수 믿는 게 너무너무 감사. 뭐 이랬다 저랬다 할 것도 아무것도 없어요. 내 한 명이 얼마나 예수에 잡혀야 된다니까. 그래서 제일 먼저 어떻게 그 했냐면 유월절.
출애굽기에서 유월절 양의 피잖아요. 그죠? 양의 피를 바르고 나왔잖아요. 많이 발랐다, 적게 발랐다, 잘 믿었다, 오래 믿었다 아니에요. 지금 내 안에 십자가가 부활이 있어야 된다. 여러분 신앙생활이 왜 안 되는 줄 알아요? 십자가가 안 믿어져. 예수가 십자가 진 거하고 내하고 뭔 관계냐? 내 죄성을 모른다 이 말이에요. 부활? 지금 살았기 때문에 말씀은 성취돼요. 나는 지금 살아계신 하나님 말씀과 더불어 같이 살아간다. 이래 돼요. 그래서 예수는 그리스도. 십자가 부활 통해서 예수는 그리스도잖아요. 그러니까 유월절이 뭐냐? 십자가의 피를 바르는 그 행위가 다 예수 그리스도의 우리가 지금 먹은 예수의 몸, 피, 떡, 피, 그 유월절, 오순절, 오순절이죠. 그 오순절은 이제 하나님이 다 죽을 줄 알았는데 하나님 능력으로 곡식을 거두는 성령의 역사예요. 성령의 능력이 뭐냐? 성령의 역사로. 자, 예수 믿고 구원받은 확신 가지고 조금만 기도하면 성령의 역사예요. 이게 이제 오순절, 오순절 계통에서는 아주 열심히 하죠. 방언도 하고 막 이런데 우리는 머리로만 알아들어. 기도해야 되죠. 기도 안 하면 아무 빈껍데기. 수장절, 추수, 추수절, 감사절이죠. 이 같은 거예요. 창고에 이제 모을 게 있는 거야. 곡식 거다가 다 나눠 먹고 하지만 창고에 늘 이 천국 배경이죠. 그래서 이 두 절기를 잘 기억해야 돼요. 그죠? 그래서 잘 생각해 봐야 돼요. 내가 어떻게 운명이 바뀌냐, 내 운명이 어떻게 바뀌느냐. 예수 그리스도로 바뀐다니까요. 이 세 절기는 나를 위해서 구원, 성령의 역사, 그리고 정말 이 땅에서 천국, 죽은 후에 천국이라니까. 그렇죠? 그래서 참 중요한 게 뭐냐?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것, 하나님의 축복, 하나님의 것 모르면은 비참해요. 이거 모르고 자꾸 다른 거를 추구하고 다른 거에다가 결국은 그냥 임종 직전에 토하고 간다니까. 그러면 너무 너무 헛되게 살다가 가잖아요. 그래서 잠언서를 꼭 한 장씩 보세요. 보는 게 지혜의 그거예요. 그러면서 우리에게 베드로가 두 번째로는 개인에게 이제 운명이 바뀐 것이 베드로예요. 그럼 베드로는 대단한 예수 이름에 꽂힌 사람이에요. 네. 사도행전 이 장 십칠 절에 십팔 절에 보면은 요엘서의 성령이 역사인 것을 그대로 증거해요. 말씀 성취로. 그 다음에 뭘 말하냐면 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에 앉은뱅이 고치나. 이 영적 앉은뱅이도 일어나야 된다. 뭐 때문에? 예수 이름. 육신 앉은뱅이나 영적 앉은뱅이나 어쨌든 일어나야 된다니까. 도리가 없어. 예수 이름이라니까. 그러면서 시대적인 말을 하는 게 사단이 다른 이로서는 구원이 없다. 예수 외에는 구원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원, 예수 그리스도 얘기를 죽을 때까지 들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베드로가 진짜 시대적인 말을 했다니까. 마지막으로 제일 이제 바울이에요. 바울은 정말 한 시대에 엄청난 역사를 나눴죠. 어? 그런데 바울은 원래 꼭 기억에 여러분의 다메섹이 있어야 돼요. 다메섹에서 하나님 만났는데 나의 다메섹은 뭐냐? 예수 그리스도 변화된 거예요. 내가 언제 변화됐지? 예, 저는 이 다락방 접하면서 딱 뭘 깨달았냐? 아, 복음이 저렇게 가치 있구나. 기도가 힘이구나. 능력이구나. 전도는 그냥 내 삶이다. 체질이다. 그냥 막 증거가 있든 없든 바울이 다메섹에서 예수 만나고 나서는 모든 것 끝났어요. 그래서 오늘 바울이 아주 이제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 삼 절에 지구상에서 믿음은 아주 중요하다. 예수 믿는 믿음은, 믿음에는 반드시 역사가 일어난다. 그죠? 그리고 사랑은 수고를 아끼지 않아요. 여러분 참 어떤 때는 제가 지난주는 황당한 일을 당해갖고 내가 좀 저한테 좀 많이 가를 하길래 좀 이렇게 인사를 했는데 아주 그거를 아주 오해하고 이러는 게 있어갖고 기가 차가 그랬는데 믿음, 사랑, 소망. 우리 인내할 수 있는 게 하나님 나라잖아요. 영원한 천국. 그거 왜 사랑하느냐? 예수 때문에 사랑하고. 무슨 믿음이 있어야 되냐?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이잖아요. 그죠? 그러면서 일 장 오 절에는 절대 믿음은 어떻게 해야 되나? 성령의 능력이 있어야 돼요.
복음의 확신이 있어야 돼요. 다 예수에 대한 확신이 있어야 돼요. 그렇죠? 그러면서 일 장 칠 절에는 마게도냐의 본이에요. 본이 되는 교회가 됐죠. 그죠? 그래서 참 우리가 이런 것도 나의 메시지로 해야 돼. 일 딱 참 믿음, 소망, 사랑. 그리고 나는 그리스도 능력 확신 있다. 그래서 남에게 나는 본이 되는 삶을 살 거야. 예수 본이 돼야 돼요. 예수 본. 다른 본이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면서 항상 얘기하는 거야. 항상. 참 힘들지만 항상 기뻐. 예, 이거는 어떤 사람이 이거 좀, 좀 문자로 써달라 했더니 이게 그냥 운명 바뀌면 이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바뀐 자는 됩니다. 쉬지 말고 기도. 이것도 된다니까. 범사감사. 예. 절대 안 되는 건데 예수 가진 자는 가능해. 충분히 해요. 뭐든지 감사하고. 아, 또 실수할 때가 있죠. 그래도 또 기도하고 범사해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결론적으로 내 사업, 그렇죠? 사업, 학업, 미래, 아까 말했던 기도, 기도 부분에 있죠. 아홉 세팅. 그게 아홉 세팅이 기도예요. 이 기도가 성경 육십육 권이고 어, 이걸 늘 기도하시면 영적 힘도 있고 이래요. 그래서 오늘 사실 이 추수감사절의 키는 뭐냐면 삼 장, 삼 장 십오 절. 내가 어디 있을 것이냐. 어, 어, 사단의 그 종로도 하지 않으려면 그리스도 언약을 늘 잡아야 돼요. 입으로 선포하세요. 그렇죠? 그래 하든지 주 예수 그리스도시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 고백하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절대 감사거리 없는 우리 인생에 영원한 감사거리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심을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추수감사절에 우리 인생의 큰 변화가 난 예수를 믿을 거야. 난 예수를 사랑할 거야. 난 예수 때문에 성공한 자가 될 거야. 말씀과 기도와 전도는 내 것이라고 결단하게 하옵소서. 권세 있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